삼 강 불성실 공시제도. 불성실 공시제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성실 공시제도란 주권 상장법인이 유가증권 시장 공시규정에 의한 신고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거나 이미 신고한 내용을 번복 또는 변경하여 공시 불이행, 공시 번복 또는 공시 변경의 유형에 해당된 경우 당해 주권 상장법인에 대하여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하는 제도입니다. 불성실 공시 유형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이 유형에 해당될 경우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됩니다. 첫째, 공시 불이행은 공시 의무사항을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아니하거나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입니다. 공시규정 제칠 조의 주요 경영사항의 경우 당일 또는 익일까지 공시 시한이며, 공정공시의 경우는 대상 정보를 선별적으로 제공하기 전까지 공정공시를 하여야 합니다. 둘째, 공시 번복은 이미 공시한 내용을 전면 취소, 부인 또는 이에 준하는 내용 등을 공시하는 경우입니다. 풍문 등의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하여 부인 공시하거나 기공시 내용의 변동사항을 공시한 후 일 개월 이내에 전면 취소, 부인 또는 이에 준하는 내용을 공시한 때, 현저한 시황으로 인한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하여 답변 공시한 후 그날부터 십오 일 이내에 답변 공시한 사항 외의 공시규정 세칙 제구 조에서 명시한 사항을 공시하는 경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시규정 세칙 제구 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최대 주주 변경 및 합병 등 엠 앤 에이 관련 사항은 삼 개월 이내에 전면 취소, 부인 등을 공시한 경우에 공시 번복에 해당됩니다. 셋째, 공시 변경은 기공시한 내용의 중요한 사항을 일정 기준 이상으로 변경하여 공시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및 유형자산 취득 처분 등의 경우 계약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변경될 경우 공시 변경에 해당됩니다. 또한 증자, 감자 등의 경우 주주 배정 비율, 발행 주식수, 발행 금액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변경될 경우에 공시 변경에 해당되며, 자기 주식을 취득 또는 처분 등의 경우는 취득 처분 신고한 주식수 미만의 매매거래 주문을 한때 공시 변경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불성실 공시법인에 대한 지정 및 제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성실 공시 사실이 발생하는 경우 지정 예고 및 이의 신청 절차 등을 거쳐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합니다. 불성실 공시법인에 대한 제재로는 첫째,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 시 위반의 동기 및 중요성을 감안하여 벌점을 부과하되 부과벌점 오 점 이상인 경우 지정일 일 일간 매매 거래를 정지합니다. 일 년 이내 누계 벌점이 십오 점 이상인 경우 관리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둘째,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사실 및 부과 벌점을 공표합니다. 셋째, 공시 위반 제재금을 부과합니다. 고의, 중과실 또는 상습적으로 공시 의무를 위반한 경우 총 일억 원 한도로 일 점당 오백만 원을 부과합니다. 넷째, 불성실 공시법인의 공시 책임자 또는 공시 담당자에 대하여 불성실 공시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다섯째, 개선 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 경우 누계벌점 십오 점 이상인 경우에 해당됩니다.